저희 회사는 마이크로소프트의 파트너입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어, 판매하고 있는 제품에 저희가 resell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에 reseller라고 하는 큰 회사들이 어, 몇 개 있는데요. 그 중에서 뭐 매출이나 인력 구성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아마 저희가 추정하건대 한 일 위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회사는 한 이천칠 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지금 임직원 수는 약 한 백십일 명 정도 되는데요. 그리고 작년도 매출액이 한 이천이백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뭐 회사 연혁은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 뭐 벤투스로 설립했다 뭐 이런 정도가 쭉 있고요. 중간에 좀 이제 관심 있어 하실 분야가 뭐냐면 이천십구 년도에 저희가 이제 자체 회사로 있다가 그 옆에 바로 메가존이라고 하는 회사에 같은 그룹사로 편승이 됐습니다. 그래서 메가존과 같은 그룹사다. 저희 회사의 조직도고요. 어, 이제 크게 여기 Account Team Unit이라고 하는 부서 이 조직이 영업부서 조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쪽에 에스티유 Solution Team Unit이라고 하는 쪽이 이제 기술 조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좀 특이하게 저희 미디어 쪽이 기술 조직과 영업 조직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맡고 있는 쪽이 Modern Workplace Business Unit이라고 해서 저쪽 모던 워크 쪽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제품을 갖고 있고요. 저희 내부에는 이제 presales 하는, 그러니까 일반 영업이 아닌 기술 영업 조직이 있고, 그다음에 기술 쪽으로 어, Modern Workplace 분야 쪽에 기술 조직, 그다음에 테크니컬 서비스라 해서 서버나 이런 on-premise 쪽에 있는 그런 운영하는 조직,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 Media Business Unit은 아까 저기 구본수 비유자님이 맡고 있고, 이 안에 이제 Gaming, Media and Games라고 하는 영업 조직과 Media Cloud Solution Service라고 해서 기술을 맡고 있는 조직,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업 소개할 것은 미디어 엠비유라고 하는 조직, 그 다음에 엠더블유비유라고 하는 조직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마이크로소프트의 파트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지금 가장 주력으로 나오고 있는 신제품의 크기를 보시면 애저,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 제품을, 어, 컨설팅하고 고객이 원하시는 테스트도 하고 구축도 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교육, migration 이런 거를 전, 전체적으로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반적인 컨설팅부터 시작해서 뭐 계약 관리 이런 쪽은 영업 쪽에 있고요. 인프라 구축 서비스, 그다음에 운영에 대한 managed 서비스, 그리고 사전 진단 서비스, 그런 어떤 클라우드 제품을 쓰기 위해서 배포를 하기 위한 배포, 그 다음에 어, 고객이 예를 들어 저 클라우드 제품을 쓰기 위해서 어떤 보안 워크샵이라든지 체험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저희가 주관하고 있습니다. 경쟁력이라고는 하는데요. 저희가 엠더블유비유에서 아마 파트너에서 아마 레퍼런스가 아니면 매출이나 이런 쪽에서 아마 일 위일 거예요. 그래서 레퍼런스 이사 보시면 아시겠지만 웬만한 큰 기업의 이런 클라우드 제품들을 배포를 저희가 직접 다 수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 거는 엠더블유비유에서는 저희 회사가 아마 최고다라고 저희 대표님도 항상 마이크로소프트에 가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지금 <clears throat> 실정입니다. 저희 고객사인데요. 한 백팔십 개 정도 되는 고객사인데 저희가 금융 고객사도 굉장히 많이 있고, 그다음에 제조 쪽에서 제일 큰 회사가 이제 삼성전자 고객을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유통 쪽도 가지고 있고, 게임 미디어 쪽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쪽에 게임 미디어 엠디유 쪽에서 쪽 사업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헬스케어라고 해서 제약회사나 이런 쪽, 유비케어나 이런 쪽을 저희가 지금 전부 다 고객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엠더블유비유가 어떤 거냐라고 보시면, 음, 첫 번째는 문제 해결에 대한 기술 지원 서비스, 또 구축 및 전산 기술 지원 서비스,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구축되어 있던 고객들이 장애나 어떤 컨설팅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할 때, 아니면 migration이 필요할 때 문제 해결 기술 지원 서비스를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예 보유하지 않았던 어떤 고객들이 있다 그러면 구축을 위한 컨설팅부터 시작해서 구축, 그 다음에 그 이후에 교육, 그 다음에 뭐 migration 이런 것까지도 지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제 서비스에 대한 이름을 갖다 붙여놓은 건데요. 첫 번째 이제 Cloud Bridge Pack이라고 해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가 내놓은 SaaS 제품 중에서 기업의 인프라를 클라우드로 전환하기에 한, 하는 데 있어서 SaaS 형태로 제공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옛날에 같은 경우에는 메일이라든지 아니면 뭐 메신저 서비스를 직접 기업에서 직접 구축해서 운영하셨는데, 지금은 그런 것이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가 직접 자기네들이 전부 다 구축을 해놓고 구독 형태로 사용료를 지불하고서 쓰는 형태로 많이 지금 발전해 가고 있는데요. 그 과정 중에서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를 쓰기 위해서 과연 고객이 갈 수 있는지 없는지 도입하기 위한 어떤 사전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Cloud Bridge Pack이 첫 번째는 뭐 체험 교육이나 워크숍을 진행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그 고객의 인프라 현황을 분석하고 피오씨도 하고 컨설팅도 합니다. 왜냐하면 클라우드 가기위해서 어떻게 가야 하는지 컨설팅도 하고요. 만약에 이제 그 도입이 확정이 되게 되면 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어떻게 배포할 것인지, 기업에, 그리고 장애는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현재 고도화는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거를 하나의 팩으로 묶어서 저희가 Cloud Bridge Pack이라고 하는 제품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Complete One이라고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이 이제 사전 단계라고 보시면 도입이 확정된 고객들한테 배포하는 배포 솔루션인데 이제 Complete One이라고 저희가 이름을 붙였고요. 어떤 윈도우즈 텐, 지금 십일 나와 있는데 윈도우 십일에 대한 업데이트를 어떻게 지원을 할 것인지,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기업의 인프라를 어, SaaS 형태로 넘어갈 때에 오피스 삼백육십오라는 제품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래가지고 정기 교육이라든지 그에 따른 기술 지원을 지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일 년에 한 여덟 번 이상 웨비나를 진행을 해요. 고객을 대상으로. 예전에는 이제 대면 세미나를 참 많이 했었는데요. 요즘에 이제 코로나로 워낙 모이기도 힘들어서 그냥 웨비나로 저희가 계속 어느 하나의 마이크로소프트 이제 그 제품을 기준을 가지고서 고객들이 꼭 알아야 하는 것들을 기준으로, 어, 웨비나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 웨비나뿐만 아니라 저희가 자체적으로 기술 세미나도 저희 내부에 그 스킬을 업데이트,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마이크로소프트와 연계해서 기술 워크숍도 저희 자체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들은 작년에 진행했던 사진들인데, 저렇게 끝에다 둔 사진들은 영화관에서 저렇게 고객사들 데리고 영화관에서 이제 세미나하고 영화 보는 이런 형태로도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저희가 인프라 쪽만 있는 게 아니라 솔루션 쪽도 있어요. 그래서 개발팀도 있고요. 개발팀에서 이제 이게 마이크로소프트에 나오는 메신저를 하기 위한 팀즈라고 하는 제품인데, 이 팀즈 안에 그 국내 고객사들이 요구하는 어떤 조직도라든지 아니면 인사동기화라는 솔루션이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좀 더 외산 제품이다 보니까, 어, 국내 고객들한테 맞지 않는 부분이 꽤 있어요. 그래서 고객의 요구사항에 맞춰서 이렇게 조직도를 개발하는 개발팀이 있고요. 이 조직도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인사동기화라고 해서 그 요건 조직도에 대한 상세 설명이고요. 이 조직도를 관리하기 위한 어떤 포털도 지금 현재 개발팀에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업에서 가지고 있는 인사연동 솔루션이랑 같이 연동을 해서, 어, 계정 관리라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오피스 삼백육십오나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라이센스를 관리하기 위한 좀 더 편한 화면이라든지 그런 로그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개발을 해서 고객한테 보여드리고 판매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엠더블유비유 사업에 대해서 좀 잠깐 설명을 드렸고요. 사업에서 지금 현재 인원은, 어, 팔월 기준으로 열여섯 명입니다. 그래서 보통 컨설턴트 정도 역할을 하시는 친구들이 세 명, 뭐 시스템 엔지니어 네 명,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엔지니어도 이제 두 파티로 나누는데요. 아시는 것처럼 윈도우 서버나 이런 on-premise 제품 쪽을 기술 지원하는 친구 네 명, 그 다음에 아까 모던업 분야, 그러니까 윈도우즈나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오피스 삼백육십오라는 이런 모던업 분야를 지원하는 친구 여섯 명, 그리고 이런 윈도우즈나 오피스 클라이언트 쪽 지원하는 친구 두 명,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개발팀 현재 두 명. 그래갖고 전체적으로 뭐 저희 열일곱 명이라는 게 좀 약간 유-, 유동적이죠. 지금 현재는 열여섯 명입니다. 저희 레퍼런스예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것도 있고, 어, 마무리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여기 고객사를 보시면 큰 고객들은 뭐 티몬, 엔씨소프트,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이랜드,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다음에 뭐 유네스코 합니다. 대부분 다 한 번씩은 다 들어봤던 고객들일 거예요. 작년에도. 그래서 지금 현재 굉장히 성수기죠. 특히나 비대면이던 환경에서 이 아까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팀즈라는 그 솔루션이 비대면 업무 환경에서 가장 최적화된 솔루션이거든요. 그래서 요즘 기업에서 한창 도입하는 지금 환경이라 저희가 좀 일이 굉장히 많기는 합니다. 어, 엠비유 쪽은 저 말고 저희 팀장님, 윤지호 팀장님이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엠비유에서 엠씨에스에스 팀을 리드하고 있는 윤지호라고 합니다. 앞서서는 비유장의 그 그룹이 더 크시기 때문에 그렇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엠비유는 약자는 Media Business Unit의 약자고요. 저희가 구성되어 있는 거는 주로 미디어와 게임사에 특화된 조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대부분의 조직은 영업과 기술이 분리되어 있는 조직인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영업팀과 그리고 기술을 지원하는 기술팀이 같이 묶여져 있는, 회사 내에서는 좀 처음 시도하는 그런 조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인턴 대상이신 분들은 저희 기술 쪽에 engage 되실 분들이라서 저희 팀에 대해서만 우선 말씀을 드릴게요. 세일즈는 뭐 Media and Game이라고 해서 영업팀이 있고요. 여기에 멤버가 다섯 명이 있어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제품군에 대한 라이선스나 그리고 솔루션 그리고 클라우드 Azure 서비스에 대한 모든 뭐 영업들을 지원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저희 제가 맡고 있는 팀은 컨설턴트와 시스템 엔지니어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어, 디비에이 쪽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컨설턴트는 그 주로 pre-sales 역할이라고도 하는데요. Pre-sales는 이제 기술, 영업이 아닌 기술 베이스에서 세일즈를 지원하는 그런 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하는 거는 마이크로소프트 Azure, 그 뭐 교육 과정에서 아마 퍼블릭 클라우드를 아마 보셨을 거예요. 에이더블유에스나 지씨피처럼 마이크로소프트에는 애저라는 것이 있고요. 그 외에 애저 내에서 시스템 서버군은 윈도우즈와 리눅스 서버군, 그리고 hyper converged 시스템, 그리고 virtualization, 그리고 쿠버네티스 등이 포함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게 담당하시는 네 분이고, 그리고 시스템 엔지니어 부분은 고급, 중급이 두 분 계시고, 그리고 디비 쪽 담당하시는 분은 또 고급, 중급이 두 분이 계십니다. 디비 쪽은 주로 고객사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엠에스 클라우드다 보니까 엠에스 에스큐엘을 가장 많이 쓰게 되고요. 그리고 마이에스큐엘도 오픈 소스로 해서 리눅스 베이스로 해서 많이 쓰고 계십니다. 제가 맡고 있는 사이트들은 이렇게 되고요. 어, 아마 게임사 중에 빅쓰리라고 하는 쓰리엔이라고 하는 것 중에 두 가지 고객이 저희 고객사이기도 해요. 이제 넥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게임이 오픈되는데 히트투라고 아마 광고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 히트투가 어, 저희가 계약된 애저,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상에서 돌아가는 서비스고요. 그거에 대해서 인프라 설계할 때 저희 인력이 지원해서 오늘 공공시부터 오픈했을 때 모니터링하고 현재까지 큰 문제 없이 서비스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외에 브이포라든지 트라라고 엠엠오알피지를 아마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것도 저희가 지원하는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상에서 구성돼서 운영이 되고 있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도 저희 많이 쓰잖아요. on-premise 시스템과 그리고 저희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를 혼합해서 쓰시는 부분이 있고요. 대부분 보시면 게임사들은 좀 많이 보셨던 게임사들이 주로 있을 겁니다. 저희의 역할은 크게 보면 전체 업무 프로세스, 고객과의 협업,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을 좀 나열, 링으로 나열한 거예요. 맨 처음에 고객의 요구사항이 있으시겠죠. 시스템이 어떤 게 필요하다 라고 한다면 고객의 요, 요구사항으로 저희가 저희 저나 저희 인력이 컨설팅을 하기 위해서 고객사와 만나서 요구사항을 듣고 그에 대해서 해당되는 구성이 어떤지 요건을 확인하고 디자인을 보게 됩니다. 설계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객과 협의된 그 아키텍처 가지고 시스템을 deploy 하게 되고, 그리고 시스템이 잘 테스트를 하고 관통 테스트나 이런 것들을 잘 되게 되면 그다음에 오픈하고, 그 이후에는 운영이기 때문에 그 운영 시스템을 잘 관리하는 걸 지원해드리고, 그리고 모니터링 서비스 시스템도 저희가 구성을 해드리거나 그 방법에 대해서 가이드를 해드리는 그런 방식으로 되고, 이제 생애 주기가 있잖아요. 저희 소프트웨어도 생애 주기가 있는 것처럼 굉장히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 서비스가 이제 종료되는 시점이면 그 시스템 인프라가 필요 없게 되죠. 그래서 그 시스템을 다 종료하고 만들었던 클라우드 인프라를 삭제하는 destroy 과정까지 해서 일련의 과정이 이렇게 돌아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해맑게 웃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고객하고 저희가 디자인을 할 때, 컨설팅을 할 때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리고 저희 장점이라고 한다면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과 뭐 친밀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교육 과정에 보니까 아키텍처 설계하시는 것도 있으신 것 같아서 익숙하실 것 같아요. 보통 보면 샘플을 한 건데 고객사에서 필요한 시스템들을 요건이 있게 되면 그걸 맞춰서 뭐 앞에 frontend부터 해가지고 middle로 해서 디비까지 연결돼요. 게임이라고 한다면 클라이언트 단에서 붙는 front 시스템을 구성해주고 그 뒤에는 middle이나 디비가 들어가게 되고 모니터링까지 포함되고 개발사 시스템까지 또 만들어주고 하는 것들을 저희가 설계해서 이렇게 구성을 하는 설계부터 해서 구성하는 작업까지 하게 됩니다. Visual Studio Code 화면인데요. 저희가 구성을 할 때 어떻게 하냐 하면 클라우드를 써보셨으면 포탈로 작업하는 것도 있겠지만 요새 트렌드는 Infra as a Code라고 해서 Infrastructure as a Code라고 해서 저희 코드를 이용해서 많이 관리를 하게 됩니다. 엠에스 Azure 같은 경우에는 PowerShell을 쓰거나 또는 Terraform을 이용해서 대량 시스템에 대해서 배포를 하고 그리고 구성하고 변경 작업을 하는 것까지 저희가 skill up을 하고 그걸 가지고 고객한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뭐 이제 저희가 대량 배포할 때 시스템을 만들면 뭐 한 번에 뭐 백 대 이상의 시스템을 동시에 작업을 해야 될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포탈에서 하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저희가 code base로 해가지고 작업을 하게 됩니다. 예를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브이엠을 만들고 시스템을 만드는 절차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브이엠 만들고 오에스 세팅하고 diagnostic, 그러니까 시스템에 대한 로그를 어디다가 저장할지에 대한 거, 그리고 디스크, 뭐 public 아이피 세팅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저희 내부에 새로 오시는 분이 있으면 이거 습득할 수 있게 해드리고, 그리고 이걸 기반으로 해서 고객사 대응할 수 있는 기술을 쌓게 됩니다. 어, 이 부분은 사실 manage, manage하고 모니터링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제 Azure에서 제공하는 그 모니터링 서비스들이 있어요. 그래서 Azure Monitor라든지 뭐 Network Watcher라든지 그리고 보안 쪽은 Defender라든지 Security Center라든 그런 서비스들이 다양하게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Kubernetes나 아니면 뭐 다른 것도 오픈 시스템 보셨으면 Grafana라는 모니터링 tool의 화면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서비스하는 고객사에 제 구성을 해서 만들어 드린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브이엠 서버에 대해서 씨피유 사용률이나 uptime이나 사용률, 디스크 사용률 기본적인 거를 저희가 대시보드와 그리고 어떤 기준을 볼지에 대한 설정을 해서 이렇게 고객이 한 페이지에서 볼 수 상시로 계속해 시스템이 만들어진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일련의 작업들을 쭉 돌아가고요. 저희 팀에서 주로 하는 것들은 뭐 컨설팅은 기술 베이스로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최초 들어오신 컨설팅 위주로 되는 건 아니고, 저희가 필요한 인재는 퍼블릭 클라우드에 관심이 있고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deploy하고, 사실 클라우드 서비스가 어떻게 보면 아이티 시스템 모든 거가 대부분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교육 과정에서는 이제 주로 보안 쪽을 하셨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애저에서도 그리고 타 클라우드에서도 보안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 팀은 보안만 하는 팀은 아닙니다. 그러나 보안도 인프라에 대한 지식을 기반으로, 그리고 네트워크나 여러 가지 지식을 기반으로 보안도 보기 때문에 보안에 대해서도 저희가 지식이 있어야 되고요. 저도 시스템 엔지니어 출신이긴 합니다만 실습이나 시사를 공부해서 저도 취득해가지고 하고 있어요. 한 가지 분야로 매진할 수 있는 여러 방향이 있지만 퍼블릭 클라우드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어, 인프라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여러 가지 길을 찾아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도 생각이 드네요. 여기까지가 저희 부서에 대해서 하는 일과 그리고 기술 사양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